은정엽 씨, 잘 지내셨어요?
네. <laughs> 네, 정말 오랜만이죠.
<laughs> 네.
오랜만에 왔습니다. 벌써 몇 달째인지 모르겠네요.
아, 참 벌써 우리 용기백배가 시작된 지 오래됐는데 오늘은 누구시죠?
네. 오늘은 십시일반의 대표 정, 아, 정이래. 이호영 대표님인데요. <laughs> 남의 이름을 헷갈리면 굉장히 불쾌.
엔지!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어.
네. <laughs> 네, 죄송합니다.
이호영 대표님, 십시일밥.
밥.
음, 십시일반인데 원래 그것을 밥으로 이렇게 헤쳐나간 거라서 되게 궁금합니다, 오늘.
음. 네.
그죠? 한번 불러주실래요?
네. 십시일반 이호영 대표님 나와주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한양대학교에 재학 중인 이호영이라고 하고요. 대학생들로 구성된 비영리 민간단체 십시일밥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먼저 한 가지 이야기로 발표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국립대학교에 재학 중인 제 친구의 얘기인데요. 이 친구에게 양해는 구했으니 여러분들께서는 편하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친구는 가정형편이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월세를 낼 돈이 없고요. 월세를 낼 돈이 없다 보니까 밤이면 학교 숙직실이나 경비 아저씨에게 양해를 구하고 빈 강의실을 돌아다니면서 저, 자신의 침낭을 가지고 잠을 잡니다. 그리고 밥은 어떻게 먹냐 하면은 자신의 사정을 아는 가장 친한 친구에게 양해를 구하고 그 친구가 밥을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빈 식판을 가지고 그 식판으로 리필을 받아서 본인의 한 끼를 해결하곤 했습니다. 저는 이 친구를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아, 뭔가가 잘못됐다. 그리고 뭔가가 바뀌어야 한다. 이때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 제가 생각한 답은 이것이었습니다. 제가 강의와 강의 사이에 자투리 시간인 공강 시간에 학생 식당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그 대가로 임금이 아닌 식권을 받아서 이 친구에게 줄 수 있다면 제 친구가 밥 한 끼를 편안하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저와 함께할 사람들을 모집했습니다. 저 혼자 하면 몇 장 못 모으니까 저와 함께할 친구들을 십시일밥에 모집을 했고요. 이들을 저희와 계약되어 있는 학생식당에 연결했습니다. 저희는 학생식당에서 공강 시간마다 다음과 같이 홀 정리, 식기세척, 그리고 배식과 같은 업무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대가로 식권을 받아서 그 식권들을 차곡차곡 모아서 그 학교에 재학 중인 취약계층 대학생들에게 전달한 것이죠. 이 학생들은 어차피 그 식당에서 밥을 먹어야 했으므로 저희의 식당, 저희의 식권으로 밥 한 끼를 무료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이에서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지게 되고 저희는 대학생들의 문제를 우리의 힘으로, 대학생들의 힘으로 스스로 해결할 수 있겠다고 생각한 것이죠.
지금까지 십시일밥은 취약계층 대학생 약 천오백 명에게 이만 오천 장 이상의 식권을 기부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 학기부터 약 월 천만 원 이상의 식권을 취약계층 대학생들에게 안정적으로 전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처음에 제가 삼 년 전에 이 일을 시작하려고 했을 때 좀 불안했습니다. 아, 나만 이렇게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어쩌지? 다른 친구들은 공강 시간에 그냥 뭐 커피 마시거나 공부하거나 좀 쉬고 싶으면 어쩌지? 그런 생각을 가졌는데 어, 결과를 보니까 완전히 달랐습니다. 저만 착한 게 아니었고요. 정말 많은 친구들이 이 활동에 동참해 주었습니다. 처음에 삼십 명으로 시작한 이 활동은요, 현재 천오백 명이 넘는 대학생들이 활동을 해왔고요. 그, 그의 두 배수에 가까운 학생들이 십시일밥 활동을 하겠다고 지원을 했습니다. 처음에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이 활동에 어떻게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참여했냐, 왜 제가 잘못 생각했냐. 사실 제가 잘못 생각한 건 아니고요. 십시일밥 활동의 매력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기존에 봉사활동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상당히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어, 직장이 있거나 학교에 다니고 있거나 한 학생들은 정기적으로 시간을 내서 봉사활동하기 힘든 것이죠. 하지만 십시일밥 활동은 공강 시간을 이용해서 봉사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자신의 하, 그 수강 신청을 하다 보면은 거의 무조건적으로 발생하게 되는 게 공강 시간인데, 그 시간에 어, 집에 갈 수도 없고 학교에 있다 보니까 그 시간들 한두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봉사활동이었기 때문에 학생들이 봉사활동에 많이 참여했던 것이고요. 그리고 멀리 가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봉사활동은 뭐 집에서 한 두세 시간 떨어져 있는 곳에 가잖아요. 그렇게 하면 좀 시간이 많이 드니까 저희는 수업이 끝난 바로 그 지하에 있는 식당에서 봉사활동을 할 수 있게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이런 시공간적 장벽이 무너지다 보니까 정말 많은 대학생들이 참여해 주었고요. 또한 봉-, 이 봉사활동은 우리 스스로, 우리 친구들을 위한 봉사활동이었습니다. 어, 저도 봉사활동 많이 해봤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장애인 센터에 가서 봉사한다든가 뭐 독거노인들을 위한 봉사한다든가 하면은 사실 직접적으로 그분들을 돕는 봉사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서포트하는 되게 간접적인 업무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 그렇진 않지만 뭐 화장실 청소한다든가 뭐 어떤 잡 업무를 한다든가. 그래서 제가 할 때마다 아, 내가 정말 이 봉사활동 하고 있는 것이 맞나라는 그런 생각을 들게 되면서 좀 지치는 그런 게 많았는데요. 십시일밥 활동은 식판을 닦게 되면서 바로 알게 됩니다. 아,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지? 아, 내 친구들을 돕기 위해서 하고 있지. 내가 식판을 닦으면은 오늘 내일 친구에게 식권이 한 장 기부되지. 이런 직관적인 그런 연결고리가 있다 보니까 대학생들이 정말 마음을 다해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봉사활동으로 대학생들에게 어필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많은 대학생들이 참여를 해도 실제로 그 대학생들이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식당이 있었어야 됐습니다. 제가 이천십사 년 삼월에 제가 이 십시일밥이라는 계획서를 들고 많은 학생, 많은 학생 식당을 찾아다녔는데 처음엔 대부분 거절을 당했습니다. 학생 식당에서는 안 한다, 안 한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더 많은 학생 식당들이 저희와 함께 하자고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많은 학생 식당들이 우리와 함께 하고자 할까? 이것도 생각해 봤습니다. 그것에는 저희가 학생 식당에게 줄 수 있는 몇 가지 이익이 있었습니다. 먼저 학생, 여러분도 학생 식당이 가장 바쁠 때가 언제인지 아시나요? 학생들이 밥을 먹으러 갈 때입니다. 어, 고등학교 때 보면은 정말 많은 이제 학생들이 종 땡 치면 점심시간에 달려가서 식당에 줄을 서 있는데요. 제가 다녀본 대학교는 고등학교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점심시간이 되면은 정말 많은 대학생들이 학생 식당으로 러쉬에 갔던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학생 식당에서는 정말 열한 시부터 한 시 사이에 아주 바빴는데 그 시간대에 저희가 학생 식당의 업무를 도와줬던 겁니다. 가장 바쁜 시간대에 실질적인 업무의 보탬이 됨으로써 식당에서는 저희를 좋아하게 되었고요. 또한, 어, 여기 화면 뒤쪽에 보면 알, 알 수 있다시피, 어, 이런 십시일밥이라는 활동을 이 식당이 우리 함께 한다는 것을 곳곳에 홍보합니다. 여기 씨씨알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 Corporate Social Responsibility를 저희가 나름대로 해석해서 Corporate Campus Responsibility라고 해서 이제 이런 씨씨알 활동을 학생 식당이 같이 한다, 이런 것들을 많이 홍보하고 있습니다. 보통 대학교에 대여섯 개의 학생 식당이 있는데요. 저희는 그 중에 한 곳이랑만 십시일 활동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 이 식당을 위주로 홍보를 해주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 식당에 찾는 학생들이 어, 이 활동을 보고 아, 이 식당은 정말 학생들을 위해서 학생들과 같이 호흡하는 식당이구나 하는 이미지가 높아지게 되고요. 어, 결국 개연성이, 매출이 높아질 개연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학생 식당이 저희에게 임금을 지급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알바에게 시급 육천 원을 주면은 그 알바는 여기서 밥 먹지 않습니다. 누가 자기 알바하는 곳에서 나 알바 육천 원 벌었으니까 밥 먹고 가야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이 육천 원 주면은 다른 곳에서 써 있는데 저희한테 준 돈은 그 식권으로 환산됩니다. 육천 원을 주면은 육천 원짜리 식권으로 환산돼서 그 식권이 취약계층 대학생들에게 기부되게 되고요. 그리고 결국엔 다시 취약계층 대학생들이 그 식권을 이 식당에서 소비하게 되는 그런 선순환 구조가 상-, 생성됩니다. 즉 식당은 인건비를 지출했는데 매출액의 상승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인건비를 지출했는데 그 인건비 지출이 실질적인 본인의 프로덕트로 지급이 되니까 실제로 인건비를 절감한 그런 효과가 되게 되는 겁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실제 인력 활용 효과, 필요할 때 도와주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 학생들과 이런 좋은 활동 한다는 것을 널리 알려주는 것, 그리고 세 번째로 임금이 아닌 식권으로 지급해서 결국에는 매출 증대 효과, 비용 절감 효과로 이어진다는 것, 이 세 가지 이점이 많은 학생 식당들이 저희와 함께하는 그런 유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생각했습니다. 아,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고자 하고 또 이렇게 많은 학생 식당들이 우리와 함께하고자 한다면은 이 둘을 잇는, 이 둘을 잇고 그 사이에서 중개 수수료를 받는 소셜 벤처 또는 비영리 민간단체를 설립하면 어떨까 하고 저희는 지금까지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사 년에 처음 한양대 시작한 십시일밥은요, 지금은 이 스크린에서 좀 더 많이 나와서 한 두 개 정도 스크린이 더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전국에 있는 이제 스물한 개 대학교 사십 개 가량의 식당에서 팔백 명의 대학생들이 실시간으로 봉사를 하고 있는 단체로 성장했고요. 저희의 목표는 굉장히 뚜렷합니다. 이건 예전에 설정한, 한 삼 년 전에 시작하면서 제가 설정한 목표인데, 일단은 두 번째 동그라미까지는 다 달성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동그라미도 굉장히 심플한 목표입니다. 전국에 있는 삼백 개, 전문대 포함 삼백 개 대학교의 십시일밥 활동을 한 개씩만 자리 잡게 하는 것입니다. 한 개씩만 자리 잡으면은 연간 약 삼십오억 원, 백만 끼의 식사가 취약계층 대학생들에게 매년 무료로 공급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게 과연 가능할까요? 이게 제가 맨날 어디 가서 이게 우리 목표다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딱 만으로 이 년 했고 삼 년 짜고 있는데 스물한 개 대학교 사십 개 식당까지 오는데 이 년 걸렸습니다. 그럼 삼백 개까지 가려면은 한 산술적으로 생각해도 제가 지금처럼 열심히 한다는 가정하에 한 삼십 년 걸려서 제가 한 환갑쯤 됐을 때 이제 이 목표를 이뤘다는 것을 환갑잔치에 같이 하면 되는데 거의 불가능하고요. 불가능하다는 걸 저는 깨달았습니다. 사실 삼백 개까지 가기 정말 힘듭니다. 그리고 실제로 삼백 개까지 간다 한들 과연 취약계층 대학생들의 생활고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실 좀 전략을 바꿨습니다. 목표는 그대로 둡니다. 저희가 끝까지 이제 조직을 끌고 가기 위해서 목표를 뒀지만 실제로는 음, 저희와 함께 갈 그런 사람들이나 조직들을 육성하는 데 좀 집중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뭐 제가 이런 목표를 달성해서 뭐 사회적으로 인정도 받고 칭찬도 받고 제 스스로 만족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그게 불가능한 걸 깨닫고요. 이제 제가 지금 가장 원하는 것은 저보다 능력 좋은 누군가가 나타나서 또는 저희보다 더 팀워크가 좋은 어떤 조직이 나타나서 십시일밥 활동을 똑같이 시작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실제로 사업계획서 같은 거 다 공개하고요. 그리고 이런 활동들을 하겠다고 누가 나타나면은 저희 운영비에서 이제 한 오십만 원 정도를 주면서 실제로 하게 육성을 합니다. 그리고 incubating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서 저희가 했으면은 삼십 년 걸린 이 역할이 여러 명이 여기저기서 하게 되면서 금방 되게 되는 겁니다. 삼, 사 년 걸릴 수도 있고요. 뭐 빠르면은 일, 이 년 만에 이런 목표에 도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저희의 목표가 저희 조직이 크게 되는 것이 아닌 이 사회의 목표로, 이 사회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점점 바뀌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어, 식권 몇 장 준다고 취약계층 대학생들의 문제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뭐 식권 저희가 주면 한 열다섯 장에서 스무 장 가까이를 이제 원래 주는데요. 그 정도 가지고 그분들의 뭐 생활고가 전혀 해결되진 않고요. 그리고 실제 저희가 지금까지 이제 어제까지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세봤는데 한 일억 이천 정도의 식권을 기부했는데, 정말 저희는 이제 팔백 명이 모아서 십시일반 모아서 한 거지만 누구한테 정말 작은 금액일 수가 있습니다. 뭐 정말 대, 재벌 회장이 자신의 소득의 영 점 몇 프로만 내도 그거보다 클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이 자신의 연봉을 기부하면은 한 방에 뒤집어질 수 있는 숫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일을 하는 이유는 그 일억 이천이라는 그 숫자 또는 그 몇만 끼라는 그 식권이 어디서 왔냐는 겁니다. 저희는 저희 돈을 기부한 게 아니고요. 저희는 돈도 없습니다. 돈도 없으니까 이걸 시작한 겁니다. 시간만 있고 저희가 친구를 돕고자 하는 마음만 있기 때문에 이걸 시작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봉사활동을 식당에서 하면 굉장히 힘듭니다. 땀도 많이 나고 약간 쓰리디라고 느낄 정도로 힘든 업무인데, 그 식판을 닦게 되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내가 이거 뭐, 왜 하고 있는 거지 이 시간에? 좀 쉬면 되는데, 저 에어컨 밑에 가서 친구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면 되는데 내가 굳이 왜 일을 하고 있냐 생각하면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백다방도 좋고요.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아, 내 옆에서 힘들게 학업을 이어가는, 이어가고 있는 친구들이 있지. 그리고 내가 그 친구들을 도울 수 있는 역할이 있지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팔백 명, 천 명, 이천 명의 대학생들이 그런 인식을 가지고 대학교를 졸업하면은 그 학생들이 차후에 공무원이 되든 뭐 대기업이 되든 사회에서 의사결정할 수 있는 위치에 갔을 때 그 사람들이 좀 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시민의식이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업무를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십시일밥이어야 할 필요 없습니다. 저희는 십시일밥이지만 이제 이 뒤에 떠오른 단어들 아무거나 넣으, 넣으셔도 됩니다. 뭐, 뭐 대학생들이 왜 밥만 먹어야 되냐 뭐 그렇게 생각하신다면은 커피도 마시고 뭐도 해야 된다면 십시일 뭐 커피가 될 수도 있겠고요. 뭐 대학생들이 월세 문제, 아까 말씀드린 건 제 친구같이 월세를 내기 힘든 친구들, 방값 문제가 심각하다 싶으면은 뭐 십시일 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대학생의 전공서적 문제, 요즘 뭐 전공서적 값이 한 사, 오만 원 하는데요. 수업 한 대여섯 개만 들어도 한 달에 이삼십만 원씩 깨집니다. 기초생활수급 가구 대학생들은 한 달 생활비가 이제 법적 기준으로 사십만 원 정도 이하에 들어와야 이제 수급자로 판명이 되는데, 그런 학생들한테는 책값만 날라가도 다 끝나는 겁니다. 그런 학생들에게 전공 서적을 어떻게 무료로 줄 수 없겠나, 그런 운동, 십시일권 운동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고요. 대학생들 간의 소통의 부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십시일담 운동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대학생들이 아직도 이 시대의 진정한 지식인이라면은 우리만 돕는 게 아니라 좀 더 사회 밖에 있는 그런 취약계층을 도와야겠다 해서 저희는 매주 독거노인을 돕기 위한 십시일 찬을 진행하고 있고 현재까지 사백 명의 독거노인에게 무료로 반찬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어, 요즘 동물권에 대한 인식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어, 십시일 냥이라는 운동도 진행되고 있고요. 냥이랑 고양이를 이제, 이제, 이제 길고양이를 이제 좀 돕기 위한 그런 운동도 십시일반으로 일어나고 있고요. 실제로 등록금 문제가 너무 비싸서 어, 등록금이 오르다 보면은 문제가 더 이상 올릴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올리면은 이제 정치적으로 역풍을 맞게 되거나 학생들이 실제로 등록금을 부담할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는 학교에서 결국에는 하게 되는 것이 등록금을 낮추는, 등록금을 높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수업을 폐강시킴으로써 실, 실질적인 등록금 인상을 이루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교육의 질이 저하되지 않습니까? 그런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십시일 교라는 운동을 통해서 십시일반 기금을 모아서 실제로 작년에 여덟 개의 강좌가 무료로 한양대학교에서는 개설되기도 했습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운동, 이런 운동들이 점점 퍼져나가는 것, 이게 저희가 하는 운동입니다. 저희는 식판을 닦았지만 매번 공강 시간에 가서 한 시간 동안 땀 흘렸을 뿐이지만 실제로 일어나는 것은 십시일 밥에서 십시일 찬, 십시일 권, 십시일 교, 다양한 사회 운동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기부한 것은 식권이지만 변화하고 있는 것은 사회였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 때문에 저희가 아직도 이 운동을 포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년 했는데, 삼 년 했는데 이렇게 많은 운동들이 파생되어 놨다면은 반드시 십시일밥은 아닙니다. 모든 문제를 십시일무에 깨, 깨어놓을 수 없기 때문에 다른 이름으로 많이 나타난 운동들이 또 있습니다. 우리가 이 년 동안 해서 이런 운동들이 나타났다면은 우리가 오 년 더 버티면은 십 년 더 버티면은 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궁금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 일을 오늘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